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 그 제가 영상에 올렸었던 마블 VS 캡콤 인피니티 앤 비욘드 모드 적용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 관련으로 아예 영상을 하나 준비해 드리는 게 빠를 것 같아서 지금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하면은 기본적으로는 이 게임은 마블 VS 캡콤 인피니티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없이 하는 무료 게임이 아니고 거기에 적용할 수 있는 팬 모드입니다. 그래서 그래픽하고 게임 스타일을 바꿔주는 건데요. 그 우선 지금 엠브이씨아이비 닷컴이라는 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아래로 내립니다. 그럼 런처 트레일러가 있고요. 그 아래로 내려가면은 다운로드 링크가 나오는데 일 번이나 이 번 편한 걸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걸 클릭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요 옆에 다운로드 있죠? 요걸 클릭하면은 다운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파일을 하나 받게 돼요. 파일명은 엠브이씨아이 비욘드 일 점 영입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받고 나면은 요런, 요런 파일이 들어있는 압축이 하나 나와요. 그러면 이, 이 압축을 풀면은 엠브이씨아이 폴더, 그 다음에 README 파일이 두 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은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폴더 두 개만 있고, 요건 따로 손대실 필요 없습니다. 그 read 같은 경우는 요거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요게 어떤 식으로 돼 있는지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형태예요. 그, 그러니까 뭐 이거를 번역기나 이런 데 돌리시면 사용법을 알 수 있으니까 지우지 마시고 가만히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완료된 상태에서 요 파일이 딱 생겼다. 그러면 이제 이 다음 스텝이 뭐냐? 그러면 이제 스팀으로 갑니다. 자, 지금 스팀으로 가면은 마블 VS 캡콤 인피니티가 지금 설치가 돼 있잖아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관리가 뜨죠? 그럼, 그러면 여기 로컬 파일 탐색이라고 보입니다. 보이시죠? 요걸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폴더가 나옵니다. 지금 아까 딱 비교해보면 요렇게 딱 되죠? 엠브이씨아이, 그 다음에 엠브이씨아이 요 있죠? 이거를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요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서 그냥 이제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파일이 전부 다 쭉 넘어가게 되고 아무 문제 없이 복사가 완료되면은 이제 폴더를 닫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 여기도 필요 없죠. 그러면 이제 요것도 필요 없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스팀 이제 실행만 하면 되겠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시-, 실행할 때 그냥 인피니티 플레이를 실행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이 되겠죠. <laughs> 로딩. 좋아요. 마블 vs 캡콤 인피니티. 자, 이렇게 해서 어디서 확인이 되냐면 여기 들어가고 나서 오프닝 부분에서 이제 조금 달라질 거예요. 네트워크 처리와 지금 동기하고 있죠? 네트워크 처리. 그리고 들어가면은 연출이 조금 바뀝니다. 그러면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보이시죠? 마블 vs 캡콤 and 비욘드라고 나옵니다. 요러면 패치가 완료된 겁니다. 매우 쉽죠? 자, 그리고 이제 알려드려야 될 부분들. 그러면은 이게 적용되는 거는 뭐 다른 건 없나요? 뭐 게임 모드는 어떻게 실행하나요? 요런 게 이제 있겠죠? 자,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대결에 들어가서 에프 일 번을 누르면은 유저들하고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두 명, 두 명에서 총 네 명의 유저가 동시에 싸울 수 있는 거. 에프 이를 하면은 이렇게 크로스 프렌즈라고 뜨고, 그죠? 요렇게 뜨면은 지금 모드가 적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들어갔을 때 요거 같은 경우는 한 명의 유저가 두 명의 캐릭터를 동시에 조종하는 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스테이지 같은 경우도 없는 스테이지죠. 비욘드 스테이지가 새로 생겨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류, 그 다음에 뭐 제가 좋아하는 캡틴 아메리카, 그 다음에 뭐 인피니티는 당연히 스페이스죠. 그리고 뭐 저쪽은 블랙 위도우, 디자인 완전 달라졌죠.
Excellent choice.
그 다음에 기모라, 여기는 뭐 그냥 대충 주자고요.
Target acquired.
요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류만 나오겠지만 바로 게임 시작할 때는 캡틴 아메리카가 뒤에 따라 나옵니다. 그 두 명의 캐릭터가 동시에 조작이 되는 거예요. 자, 나오죠? 자. <laughs> 요런, 요런, 요런 형태입니다. 어이, 어이, 선생님, 아! <laughs> 자, 자. <laughs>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걸 혼자 조작하는 겁니다. 컴퓨터. 그래서 이 투, 일 번을 누르면은 네 명의 유저가 같이 하는 플레이로 바뀌고요. 자, 동시에 씨, 다 막았어요. <laughs> 밸런스는 <laughs> <laughs> 개판입니다. <laughs> 근데 나름 괜찮게 플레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모드 적용하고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다만 그 한번 이렇게 Frenzy 모드가 적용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게임을 껐다 켜야 Frenzy 모드가 종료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온라인이나 이렇게 Frenzy 모드 상태에서 온라인으로 들어가시면은 그 패배가 될 수 있으니까 온라인은 하지 마시고 오프라인으로만 꼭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공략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적용 잘 하셔서 마블 VS 캡콤 인피니티 앤 비욘드를 마음껏 재미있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